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생부터 구월 삼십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생 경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허풍과 과장이 심하다. 쉽게 좌절하며 포기도 잘한다. 인정은 있으나 실행력이 부족하다. 인색하지 않고 포용력이 있다. 정도를 추구한다. 선 넘는 행동을 하는 편은 아니다. 반듯한 모습을 보이려 하기에 딱딱해 보일 수 있으나 융통성과 유머가 있다. 직업으로는 공직이나 군인 계통이 어울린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내실이 부실한 경향이 있음. 참견이 많아 실패하는 유형이다. 구월 이십칠일 생 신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차분하지만 고집이 강하다. 자존심이 강하고 이기적이다. 남을 이해하거나 인정을 베풀지는 않는다. 사람이 냉정하다. 타인, 현상에 대한 이해가 강하. 외윤에 강한 성격으로 자존심과 고집이 있다. 의리가 있다고는 하지만 냉정함이 더 크다. 자신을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으려 하지만 내면에는 권력욕과 재물에 대한 소유욕이 강하다. 직업으로는 기술이 요구되는 직군이나 상사무역 금융보다는 기술을 사업으로 영위하는 쪽이 더 적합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재물 성취를 보기 어려움. 재능을 다 드러내기 힘들고 타인에게 인정받기 용이하지 않음. 구월 이십팔일 생 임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좌절이 있다. 성격이 담백하고 말을 잘한다. 사람이 적극적이고 다툼을 일으키는 편이다. 보통 냉정한 편이지만 조급해서 실수를 한다. 자기 애착이 강한 편이다. 옛날, 고대 기준으로 귀한 일주선비의 특징을 갖는다. 고고함 학문과 철학 혹은 도덕을 지향하는 사주. 세속적인 높은 자리나 지도자에는 어울리지 않음, 주변이 인정을 잘 안함. 완벽주의를 추구.
여러 분야에 다재다능하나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하나의 분야에서도 성취를 기대하기는 힘들다. 포용력 있고 따뜻한 모습을 보이려 하나 자기 주변 친하거나 만만한 애는 냉철하고 화를 내는 모습을 보임. 재물을 끌어오는 운이 적은 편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성실성이 풍부, 자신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는 행운이 따름. 모든 경쟁에 강하다. 그 결과로 매사순조롭게 일을 진행해 나감. 구월 이십구일 생. 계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자기 자신을 개성있게 꾸미기를 좋아한다. 외모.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고독과 우울함이 있다. 여리기의 보호 본능을 자극한다. 암기력과 기억력이 좋다. 이성에게 인기 있는 매력이 있다. 팔자의 오행에 화의 기운이 있다면 실행력이 좋다. 직업으로는 안정적인 직장이 좋다. 월급쟁이. 조용한 성격이라도 본인 주장이 강한 편이다. 남 의심을 잘하고 성격이 이중적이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잘 진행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표현 능력이 탁월하고 지능이 높아 재능을 인정받게 됨. 일의 진행에 장애가 자주 발생하며 진척 속도가 느림. 구월 삼십일 생. 갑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타인에 대해 연민을 잘 느끼고 봉사심이 있다. 욕심과 허세가 강하다. 통찰력이 있고 두뇌 회전이 빠르다. 투기성이나 한탕주의를 노리는 기질이 있다. 이성과의 인연이 좋다. 자기 사업 운이 있다. 말솜씨가 되게 좋으나 어눌한 경우도 있다. 키르거나 기우는 일도 직업적으로 적합, 교육 축양. 남타들 잘하는 성향이며 조직이나 직장운은 약하다. 재물복이 있는 편, 돈 벌 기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모든 경쟁력에 강하고 활동력이 좋다. 처세를 잘해 적이 없는 편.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